정치학 전공자들이 가장 많이 듣는 정치의 정의는 가치의 권위적 배분이라는 정의일 겁니다. 이게 아마 미국의 그 정치학자 데이비드 이스턴이 했던 말인데, 정치학 수업에 들어가면 첫 번째 정치가 무엇인가라고 설명할 때 이 규정을, 이 정의를 가장 많이 얘기를 하는데, 이 여기서 얘기하는 그 두 가지가 있죠. 이제 가치와 권위.
가치요?
네.
저는 좀 돈이나 자본?
네.
자원을 조금 그렇게, 그렇게 먼저 생각나는데요.
네, 네. 교수님은 어, 어떻게?
네, 저는 뭐, 뭐 반대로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명예나 권력 이런 게 생각나고요. 또 안전이나 자유 이것도 가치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네. 두 분께서 지금, 음, 그 가치에 대해서 두 가지, 눈에 보이는 가치, 눈에 보이지 않는 가치를 말씀해 주셨는데, 그 물질적 가치, 사회적 가치는 늘 제한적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제한적인 가치를 잘 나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사회적인 그, 어, 과제인데, 경제에서도 그 제한된 용, 그 재화를 어떻게 잘 경영할 것인가, 이런 것들을 경제로 정의하기도 하는데, 정치도 마찬가지로 이 부족한 사회적 가치를 어떻게 잘 배분할 것이냐, 이것에 가장 그 초점을 맞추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.
가치를 권위적으로 배분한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 권위적이라는 표현이 좀 생소한데 어떤 표현이에요?
그 권위는 정치에서 쓰이는, 쓰는 중요한 수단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일종의 강제력입니다, 권위라는 게. 그래서 정치에서 쓰는 강제력은 다만 이제 합법적인 수단을 얘기하는 건데, 예를 들면 법을 통해서, 제도를 통해서, 경찰력을 통해서 그 구성, 사회 구성원들이 따르도록 만드는 힘, 권위를 상실하게 되면 아무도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사회가 불신 사회로 빠져들 수밖에 없는 겁니다. 정당하게 사용하지 않거나 국민들을 속이는 정부를 저희가 그래서 그 독재 정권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기도 하는데요.
파렴치한 종북 반국가 세력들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.
민주공화국의 주권자인 대한국민의 신임을 중대하게 배반하였습니다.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합니다.